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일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로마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오늘 본문은 유대인들이 바울에게 하는 몇 가지 질문에 대해 답변을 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에서 바울은 율법을 가지고 할례를 받은 유대인이라도 이방인과 똑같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받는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질문합니다. 그렇다면 유대인이라는 것이 무슨 이로운 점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사랑하셨다고 했고 그들을 선택하셨다고 했는데 그게 다 무슨 소용이냐는 것입니다. 앞에서 바울이 말한 논조를 따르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할 것 같은데 바울은 범사에 많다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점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해 멸망의 길로 가는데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주어진 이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태 신앙인이라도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고 불신자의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과 똑같이 심판을 받게 된다고 말하면 모태 신앙인의 유익이 무엇이냐고 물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에게는 어려서부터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신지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알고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느냐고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그 말씀을 믿으라고 주셨는데 그들이 믿지 않았으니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무효가 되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러자 바울은 사람은 거짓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은 참되신 분이라고 말하므로 사람들이 하나님의 목적에 실패하더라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결코 손상을 받지 않는다고 대답했습니다. 그것이 사람과 하나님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완전하신 분이라는 것이 사람의 부족을 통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은 우리의 불의를 통해 하나님의 의가 드러난다면 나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이룬 것인데 나의 불의에 대해 심판하신다면 오히려 하나님이 불의한 분이 아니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거짓말을 하면 하나님이 참되신 분이라는 것이 더욱 확실하게 드러나니까 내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했으니 내가 거짓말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왔는데 왜 심판을 받아야 하느냐고 말한 것입니다. 이런 질문은 올바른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것을 궤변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결코 그렇지 아니하다고 대답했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심판하실 수가 있겠느냐고 말합니다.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자는 공의로워야 하기 때문에 결코 불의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서 생각해야 할 것은 우리가 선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면 그 목적을 이루는 방법도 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선을 이루기 위해 악을 행한다면 이것은 이율배반적인 것이 되고 하나님의 진리가 아닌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바울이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복음에 대한 오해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행한 어떤 착한 행실을 통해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아무런 착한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냐고 묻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을 때 우리의 행위가 조금 더 개입될 수 없기 때문에 착한 행위가 필요하지 않다고 말하면 예수 믿는 사람은 마음대로 죄를 짓고 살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큰 오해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외모로 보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을 했든지 그것에 근거해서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완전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하시기 때문에 행위가 필요 없다는 것뿐이지 구원받은 사람들이 착하게 살지 않아도 된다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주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성도는 당연히 주 예수님처럼 거룩하고 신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런 오해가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기 때문에 사탄이 교회를 무너뜨리는 도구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팔 절 끝에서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았으니 이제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며 그는 마땅히 정죄를 받아 마땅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대로 재단하는 사람들입니다. 결국 하나님보다 자기 생각이 더 옳다고 여기는 참으로 교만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교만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징계하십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 생각과 이론으로 하나님을 평가하고 판단하지는 않습니까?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욕심이나 내 경험과 맞지 않을 때 내 생각을 하나님 말씀보다 앞세우려는 유혹을 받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에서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라는 말씀을 따라 모든 이론과 생각을 사로잡아 오직 그리스도께 복종시켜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여 내 주장을 세우려는 마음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